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가수 가인의 최근 근황 소식으로는 프로포폴 불법 투약으로 벌금형을 받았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사과를 했습니다. 올바르지 못한 행동이었으며 먼저 잘못을 사과드리지 못하고 갑작스런 소속으로 심려를 끼쳐드린 점 깊숙이 머리 숙여 사죄의 말씀을 드린다고 했습니다. 투약 전 가인은 심각한 우울증, 수면 장애를 겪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가수 가인의 근황, 과거 얼굴 등 다양한 정보와 과거 데뷔 초 사진을 살펴봤습니다. 그럼 밑에서 평소 일상 인스타그램 사진부터 과거 사진을 한번 볼까요? 먼저 가수 가인 프로필부터 보겠습니다. 본명 손가인, 국적 한국, 천구백팔십칠 년 구월 이십일생으로 만으로 나이 서른세 살이네요. 고향 지역은 서울특별시 강서구이며 키 백오십구 센티미터, 혈액형 비형이라고 합니다. 가족사항은 부모님, 아버지, 어머니가 아습니다. 그리고 학력은 신정여자중학교, 덕원여자고등학교이며 종교 무종교입니다. 소속사 미스틱스토리로 데뷔 시기는 이천육 년 브라운 아이드 걸스 정규 일 집이라고 하네요. 그 밖에 수상 내역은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 베스트 콜라보레이션상, 엠비씨 방송연예대상 쇼 버라이어티 부문 여자 신인상, 베스트 커플상, 엠넷 아시안 뮤직 어워드 스타일링 뮤직상, 가온 차트 케이팝 어워드 올해의 가수상 음원 부문 십월이며 경력사항은 제십 회 제천국제음악영화제 홍보대사, 제팔 회 서울국제문화축제 홍보대사, 그룹 포토모로 멤버 등이 있습니다. 가인 직업 배우 겸 가수로 걸그룹 브라운 아이드 걸스 멤버이며 포지션 리드보컬, 막내라고 합니다. 이천육 년부터 브라운 아이드 걸스 멤버로 데뷔를 하였고 많은 사랑을 받았습니다. 이천십 년에는 솔로 가수 활동을 했고 지금까지 히트곡은 피아나, 돌이킬 수 없는 우리 사랑하게 됐어요 라고 하네요. 그리고 큰 인기로 다양한 예능 프로그램에서 활약을 했습니다. 특히 예능 프로그램 우리 결혼했어요에서는 아이돌 그룹 전 두시 조권과 가상 부부로 호흡을 맞췄고 좋은 케미를 자랑했다고 합니다. 아담 부부는 그 당시 많은 화제가 되었으며 이천십 년에는 시트콤 몽땅 내 사랑에서 쌍둥이 남매 역으로 나왔습니다. 가인의 과거 리즈 시절 사진을 보면 앳되고 상큼한 비주얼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지금 얼굴과도 너무 똑같은 외모로 성형수술은 안 한 것 같네요. 쌍꺼풀 없는 무쌍 눈이 매력적이며 아담하지만 비율이 아주 좋다고 합니다. 평소 단발 머리, 쇼컷 헤어스타일, 스모키 메이크업이 잘 어울리는 연예인으로 지금도 대단한 동안 얼굴, 글래머러스한 몸매가 돋보이네요. 생얼 모습은 청순한 이미지, 메이크업한 얼굴은 섹시한 이미지를 가져 반전 매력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결혼한 한 미혼으로 현재 남자친구 여부에 대해서는 공개되지 않았다고 하네요. 이상형 스타일은 세련되고 수트가 잘 어울리는 스타일이 좋고 잘생긴 남자는 부담스러워 싫다고 했습니다. 브라운 아이드 걸스 멤버는 제하, 미료, 나르샤, 가인 이렇게 사 명입니다. 과거 해체, 탈퇴설이 있었지만 사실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멤버 간 불화에 대해서는 서로 너무 잘하니까 특별히 문제가 생길 수 없었다고 하네요. 너무 다른 네 명이 만나서 가능했고 서로 이해하고 받아줬다고 합니다. 브라운 아이드 걸스는 뛰어난 가창력과 완성도 높은 퍼포먼스로 활발히 활동을 했고 멤버 모두 재치있는 입담과 좋은 예능감으로 활약을 했습니다. 브아걸 멤버 나루냐는 이천이십일 년 사월 한 인터뷰에서 브라운 아이드 걸스 활동 계획에 대해 분명한 건 팀이 모였을 때 좋은 결과를 자신 있게 내놓을 수 있을 때 활동할 것이라고 하네요. 드라마 출연작은 몽땅 내 사랑이며 영화 출연작은 내 사랑 내 곁에, 조선미녀 삼총사, 오늘의 연애라고 합니다. 가인은 연기자 활동도 했는데요. 특히 영화 내 사랑 내 곁에에서 맡은 배역을 위해 노메이크업을 하고 몸무게 팔 킬로그램을 늘렸다고 하네요. 첫 영화 도전이지만 안정적인 연기력을 보여줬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삼월 칠일 근황에 대해 기사가 났습니다. 약 십 개월 만에 근황 소식을 브라운 아이드 걸스 공식 인스타그램에 공개되었다고 하네요. 십오 주년이 되었고 나이가 서른다섯 살이라며 웃음을 자아냈습니다. 그럼 오늘은 가수 가인의 근황, 과거 얼굴, 집안 등 다양한 정보와 과거 사진을 살펴봤습니다. 유익한 시간이 되셨기를 바라며 항상 감사합니다. 채널 구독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